이게 건망증일까? 아니면 치매의 시작일까? 어제 약 먹었는지 기억 안 나시죠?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난 적 있으신가요? 그럴 수 있죠. 하지만 그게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면 어떨까요? 지금 놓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치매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는 알츠하이머병이에요. 그중 상당수가 육십 대에 이미 시작됩니다. 더 무서운 건 최근엔 오십 대, 심지어 사십 대 진단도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. 예전엔 잘하던 일이 갑자기 어렵게 느껴지거나 약속 이름을 반복해서 잊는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. 일. 가까운 가족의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. 반복된다면 인지 저하 신호입니다. 일. 예전엔 쉽던 집안일이 버겁게 느껴진다. 실행 능력 저하일 수 있어요. 삼. 성격이 갑자기 변했다. 꼼꼼하던 사람이 무관심해지거나 반대로 예민해졌다면 주의. 사. 예전 취미나 모임이 귀찮다. 뇌 기능 저하로 인한 무기력일 수 있습니다. 치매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. 작은 변화가 쌓여 나도 모르게 시작되죠. 최근 들어 기억이 흔들리거나 성격이 달라졌다면 바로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내 기억, 내가 지킵시다.